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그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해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예. 지난 주간에 성탄절이 지났습니다만 성탄절을 맞는 사람들의 자세는 각양각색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탄절은 그 어떤 날보다도 귀하고 아름다운 날이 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세주께서 우리에게 오신 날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죠. 그렇지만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탄절은 흥청망청이라는 단어로 풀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말연시와 겹치는 성탄절은 쇼핑을 위한 날이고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한다는 핑계로 먹고 마시는 절기로 생각하는 그런 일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날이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의 성탄절과 세상 사람들의 성탄절은 사뭇 다릅니다. 같은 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것은 본질적으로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생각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있느냐의 생각의 차이에서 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역사를 돌아보면은 두 어머니의 모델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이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네로 황제의 어머니 아그리피나라는 여자입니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방탕한 삶을 살고 있는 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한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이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는 아들을 타락의 구덩에서, 구렁에서 건져내서 기독교 역사에서 손꼽히는 교부이면서 신학자인 성 어거스틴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니카가 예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의롭다고 이 모니카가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그러한 모니카의 의로움과 경건이 망나니 아들 어거스틴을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던 겁니다. 그렇지만 폭군 네로 황제의 어머니 아그리피나는 권력욕에 눈이 멀었던 사람입니다. 아그리피나는 권력에 눈이 멀어서 더럽고 추한 권력의 세계에서 온갖 추태를 다 보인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그리피나는 자신의, 아, 자신이 낳은 아들 네모, 네로를 로마 황제를 만들기 위해서 일찍부터 아들에게 철학자 세네카, 또 근위대장 브루스 이 사람들을 붙여주어서 힘이 실리게 해줬고요. 네로의 결혼도 자기 뜻대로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새 남편인 황제의 친아들, 황제가 새 남편입니다. 이 황제의 친아들을 밀어내고, 상속자죠. 이 아들을 밀어내고 황제의 친아들이 아닌 자신의 친아들 네로, 네로를 로마의 황제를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해준 어머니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정치적 욕망으로 로마 황제가 된 아들 네로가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자 그를 제거하려고 시도합니다. 아들을 제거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러다가 오히려 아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그리피나는 경건과는 전혀 상관없는, 전혀 관계없는 욕망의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아그리피나의 안중에는 하나님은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자신도 망하고 아들도 망치는 비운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쪽을 택해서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이것은 모니카와 아그리피나 두 사람이 자신의 의지로 스스로 결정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갈 것인지 우리 스스로가 선택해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죠. 그렇지만 요즘 많은 어머니들이 이 실패한 아그리피나의 삶의 방식을 따르고 있는 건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기 예수님은 예수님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서도록 만듭니다.
본문 삼십사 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마리아와 요셉이 갓 태어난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율법에 의하면은요, 처음 어머니의 태를 연 남자아이는 하나님께 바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의 해방을 완강하게 거부했었던 이집트의 왕 파라오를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 즉 이집트의 모든 집의 장자가 죽는 재앙을 내리셨을 때 이집트 땅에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의 장자는 모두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을 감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그 아들들을 하나님 몫으로 돌려드리는 그런 것에서 유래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생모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바로 그 첫째 아들에 해당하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아기 예수님을 하나님께 바치는 헌화식을 행하였던 겁니다. 바로 이때 의롭고 경건한 사람 시므온이 성령의 감동에서 예수님의, 예수님을 알아보고 감격에 겨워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시므온이라는 이 사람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할 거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이 장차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서, 즉 죽음의 어두움 가운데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의 밝은 빛으로 이끌 것이지만, 그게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지만은요, 어떤 사람들은 구원은커녕 넘어지게, 즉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두 가지 부류로 나뉘게 되는 겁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던 생각들이 밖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보는 사람들의 시각은 가지각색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셨는데 바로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신 거죠. 그런 분이 연약한 아기가 돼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성탄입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이런 성경의 가르침을 조롱합니다. 그 예수님을 조롱과 함께 비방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오직 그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구원의 조건이라고 하는 게 세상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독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는 것만이 유일한 조건이라고 한다면 착하게 살고 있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뭐냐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쁘게 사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은 이게 말이 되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종교들이 각각 나름대로 이 세상을 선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해버리고 오직 예수 믿는 것만을 주장한다 그러면은 이건 비난받아 마땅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주장들이 일면 매우 타당해 보이는 그런 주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들에는 함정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든 말의 목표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유일한 구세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 이런 말들의 목표입니다. 상생과 공존을 이야기하고 인권을 이야기하고 과학과 논리를 이야기합니다만 이런 모든 말들은 결국 예수님을 유일한 구세주로 인정할 수 없다, 이 한마디로 요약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이런 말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구세주일 리는 없다, 이런 생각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세상으로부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어가는 데에는요, 물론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세상의 악한 생각이 작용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에는 여기에 강력한 빌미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한 사람들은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입니다. 세상에서 주장하는 대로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악하게 사는 기독교인들이 그렇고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정직하지 못한 기독교인들이 또한 그렇고, 믿지 않는 사람보다 성실하지 못하게 사는 기독교인들이 그런 빌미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에 등장하는 시므온이라고 하는 인물에게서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서 시므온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본문에서는 시므온을 가리켜서 의롭고 경건한 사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므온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한 경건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의롭다고 하는 말은요, 의롭다고 인정받았다, 그런 뜻을, 그런 뜻을 가지는 말입니다. 무죄 판결을 받았다, 이런 말이 됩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도 의로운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보기에는 아무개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아무개는 구제불능의 불한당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죄된 생각들을 품는 것만으로도 이미 죄를 지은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 중에서 누구도 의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은 겉으로 드러난 것들만을 판단, 판단 기준으로 해서 의롭고 불의하고를 구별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들켰느냐 들켰지 않았느냐, 이 차이로 의로움과 불의함을 가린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서 거짓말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또 우리 중에서 욕 한번 해보지 않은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형제에게 욕을 한 사람, 화를 낸 사람, 이런 사람들은 살인한 사람과 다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생각이 있는 것이 그게 겉으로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크고 작은 죄가 따로 없고 겉으로 드러난 죄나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생각 속에만 있는 죄가 똑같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런 생각들은 사람이 죄가 있기 때문에 품게 되는 생각들이고, 죄가 있기에 품게 된 그 생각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드러나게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나쁜 생각을 품게 되는 것도 죄라고 보는 하나님의 관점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입니다. 원죄 부분을 빼놓고 보더라도 다 죄인입니다. 이 세상의 기준으로 이, 세, 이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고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단지 사람들이 정한 기준으로 보았을 때 그렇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모든 사람이 죄가 있고 악하기 때문에 그 악한 사람들 중에서 정도를 구분을 해서 조금 덜 악한 사람과 조금 더 악한 사람, 이걸 가리는 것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걸 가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게 법입니다. 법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한계를 정해 놓은 거죠. 그렇지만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한계, 그 법이라고 하는 거는 악한 사람들 모두가 사, 악한 것, 사람, 사람은 모두가 악하기 때문에요. 그 악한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 지켜야 할 최소한의 한계일 뿐입니다. 그 법을 그래서 모두 다 지켰다고 해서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는 그런 법들조차 최소한의 조건으로 정해놓은 그런 법들조차 완전하게 지키지도 못합니다. 우리 중에서 교통법규를 완전하게 지키는 사람, 국가에서 정해놓은 모든 법률을 완전하게 지키는 사람 없습니다. 그것이 그걸 증명을 합니다. 심지어 법을 만든 사람들조차 자신이 만든 법을 지키지 못하는 게 사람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악하고 덜 악하고 이걸 가리기 위한 자신들의 법조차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게 바로 죄인된 우리 인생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근본적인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에서, 이런 현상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서로 의롭지 않은 죄인된 인간들끼리 의롭다고 인정을 해봐야 상대적인 의로움뿐, 상대적인 의로움일 뿐이라는 겁니다. 절대적인 것은 결코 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바꿔서 말씀드리면 우리는 절대적인 기준이신 하나님의 선에 도달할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그 기준을 대폭 낮춰주셨습니다. 그렇게 낮춰주신 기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즉 구세주로 인정하는 것만을 기준으로 제시하셨습니다. 다른 건 일체 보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른 것을 보게 되면은 그 기준을 충족시킬 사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선하다고 하는 사람, 우리가 보기에 선하다고 하는 사람, 그래서 설령 그 사람이 노벨상을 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 때문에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 사람 때문에 오히려 마음고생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무시하거나 미워하는 감정조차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완전한 사람은 있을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 정도를 어느 선에서 딱 갈라가지고 선 이쪽에 있는 사람은 구원받고 이쪽에 있는 사람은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구별한다 그러면은요, 그것이야말로 비인간적이고 비합리적인 일이 됩니다. 왜냐하면 간발의 차이로 통과한 사람들, 간발의 차이로 통과한 사람들의 나중이 천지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그것이야말로 불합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것은 오직 하나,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뿐입니다. 이것만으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겠다는 게 하나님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자비입니다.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은 누구든지 마음속에서, 자기 마음속에서 선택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불공, 불공평하거나 불평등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이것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판단해, 판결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여기에 담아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의로워서 의롭다고 판결해 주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만 갖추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오 절에서 시므온을 가리켜서 의롭고 경건하여 라고 하는 것은 시므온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판결을 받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뜻을 맞춘 사람이기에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 시므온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그 시므온을 가리켜서 경건한 사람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시므온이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경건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신앙이 좋은 사람을 가리켜서 경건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성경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 신앙이 좋은 사람, 요즘 우리가 쓰는 말로 바꾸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됩니다. 본문의 시므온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 사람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 시므온을 인정해 주셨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 시므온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셨고, 그렇게 함께 하신 성령께서는 시므온이 주의 그리스도를 직접 볼 것이라는 축복과 계시의 말씀을 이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경건한 시므온, 즉 믿음이 좋은 시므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죠. 시므온 이후 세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믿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시므온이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경건한 사람이면은 이 시므온과 똑같아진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예수님은 표적이 되기 위해서 오셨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표적이 되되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는 표적입니다. 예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 즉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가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세움을 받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넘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넘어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방의 표적으로 삼게 되기에 이런 표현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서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과 비방의 표적으로 삼는 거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든지 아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믿, 믿지 않는 것도 아닌 그런 상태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둘로 구분하는 일이 전혀 불공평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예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생각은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나게 됩니다. 어느 쪽이든지 각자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는 쪽이든지 인정하지 않는 쪽이든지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변증가로 유명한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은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를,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여러분은 그를 어리석은 자라고 입을 다물게 할 수도 있고, 여러분은 그에게 침을 뱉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를 마귀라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각자 마음속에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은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그를 주와 하나님으로 부를 수도 있습니다. 둘 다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 각자가 자유의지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권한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결정한 그 결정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책임져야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그분에게 우리 자신을 맡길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시므온은 이 중에서 하나님을 믿는 쪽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런 시므온을 하나님은 경건한 사람, 즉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시므온에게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는 엄청난 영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시므온처럼, 시므온처럼 경건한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엄청난 걸 주실 겁니다. 그 엄청난 것이 물론 아기 예수님을 안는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그거 이상입니다. 믿고 경건한 사람이 되어서 이런 엄청난 것을 받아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통로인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조롱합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한 길만 주셨다는 것이 공평하지 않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 유일한 길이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위한 사랑의 표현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눈을 뜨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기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